인천공항에 이렇게 사람 없는 적 처음이에요. 확실히 저녁 시간대가 없나 봐. <laughs> 저녁 시간대 비행기가 사람이 없나 봐.
왜냐면은 애매하니까.
사람 없습니다. 면세점에도. 아, 배고파갖고 약간 예민해, 자기야. 자리를 옮겼어요. 비행기 보이는 것도 너무 배불러요. 지금 샤워까지 하고 세 접시 클리어하고.
도착하면 또 아침이야.
아시아나에서 유명하다던 쌈밥도 하시. 정말 몰골이 말이 안
어, 날씨 좋다. 밖에 봐봐.
그러니까 한국보다 습도가 낮아갖고 아마 좀 더 쾌적해.
우와. 이거 봐봐.
오빠, 나 여기 명품 상점 나오게 찍어줘.
자기 말한 거 다 들어가.
되게 허세냐다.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사이버트럭이야?
아, 아니야?
아닌데?
Y야, Y.
이게 모델 쓰리야?
어, 이게 제일 싼 거.
쓰리는
어, 저 안에 있다. 사이버트럭. 어, 이거 비싼 거.
이거 뭐야? S야?
저 몰라. 이게 한, 하여튼 일억 넘는 거고, 저게 제일 비싸.
그러니까 S 아니야?
S는 나는 세단으로 알고 있거든. 와,
되게 미래지향적이다.
진짜 이쁘다.
어, Finance from you. 이거? 뭐 의자야?
무이자 몇 달 이런 건가 본데? 아, 저희 이거 다
<laughs> 역시 미래지향적이야. Very futuristic.
Very futuristic. Yeah, yeah, yeah.
<laughs>
There's uh, more space,
음.
and there's uh, outlets.
친구, 친구 추천으로 온 빈티지 아일랜드 쉐이브 아이스.
쉐이브 아이스. 릴리코이.
레인보우 릴리코이. 명품거리 막 그런 데 아니야? 하와이에? 막 옷 쇼핑하고 막 그런데?
근데 명품은 아까 우리가 왔던 그 명품 거리가 명품이고, 여기 약간 걸어다녀.
그러니까. 어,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영상 진짜 잘 나와. 어야. 거의 한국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지금?
하늘 미쳤다, 근데. 뭐해?
음.
빨리 이거 먹어봐.
어때? 어, 이거 귀엽다. 사진 찍었어. 이거 귀여운데? 아, 맛이 어떨까?
아, 되게 달 것 같아.
어, 나쁘지 않은데?
키티 천국이네.
아, 하와이 써있고 약간 기념품으로 그냥 사가면 되겠다.
그니까.
근데 약간
응?
어, 시원해. 어, 괜찮은데?
와, 벌써 아 엄청 쾌적한데?
뭐 나쁘지 않네.
아, 여기 살고 싶다.
view가 살고 싶다고? 그 정도는 안 돼.
여기 한 달 살이 하면 좋겠다.
일단 바다view는 전혀 안 보이고요.
City view에
바다view 어떻게 코너로 보이긴 하던데.
그 공사장
알로하 지선손이래.
<laughs> 센스 있구만.
아, 뭐 샤워실 엄청 좁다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 지금 날씨가 완전 가을 날씨. 아까는 엄청 더웠는데 저녁쯤 되니까 선선해져갖고 돌아다닐 만하네요.
저기다. 사람 사람 있는 거 같아.
어디? 마루카메 우동?
저기 보이지 않아?
아, 저기 저희가 마루카메 우동 가는 길인데 지금 웨이팅이 좀 있어.
사람. 저기 왜 태국 태극기 있다. 이거 맨날 막 나간다?
헐, unavailable이야?
그러니까 내가 사진 볼 때마다 이게 나가 있어서 이거 왠지 인기 메뉴라서 먹자 하려다가 우리도 나가.
아. 그럼 아까 유명한 이거야? 니쿠타마?
어, 이거 무조건 최고고
그냥 이거랑 스르, 아까 무슨 갈릭 그거 먹을까?
갈린 거
아, 여기 있다. Garlic shrimp chicken shrimp 치킨 샐러드. 주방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
어차피 우리가 토핑을 추가하고 싶은 걸 넣, 넣을 수 있는 새우 하나 정도 넣을까?
아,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어, 사람들 그거 많이 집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저희 지금 치킨, 갈릭 치킨 샐러드랑 니쿠타마 우동 시켰고 타마고야 튀김, 튀김 추가했어. 사람들 엄청 이게 좀 더 현실적이야.
좀 해가지고.
현실적, 현실적 아이폰. 일단 눈에 담는 거랑 비슷하죠.
그건 맞아.
오,
저거 약간 늑대같이 생겼어.
여기 너무 예쁘다.
멋있다 이거.
와이키키 해변입니다.
이 저기까지 나가는데?
어디?
대박이다.
<gasps> 저 진짜 깊을 것 같은데?
얕은가 봐. 사람들 여기 서 있어.
이거 근데 머그컵 이렇게 모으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게 진짜 근데 괜찮은 거야.
그래도 뭐 아예 기대 안 했는데 그런 거 치곤 괜찮은데? 너무 산이 막 벗겨진 거 아니야? 더워. 아, 바다 색깔이 그라데이션이야.
오케이.
너무 힘들어.
바다가 신기하네. 저까지 가도 별로 안, 안 높네.
안 높다고?
그러니까 저기 파란색 돼야 이제 깊은 거고.
응.
그래서 수영하기랑 스노클링하기가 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요트다, 요트.
사람들은 보이지도 않는다, 여기서.
일출 시간에 왔으면 예쁘긴 했겠다.
그러니까.
어때, 비주얼?
먹고 간다 했어?
내가, 내가 뭐 추가했냐면, 스시 라이스랑 seaweed 샐러드, 그리고 salmon이랑 garlic shrimp, 그다음 아보카도 추가하고, 그다음에 하우스랑, 하우스랑 저거, 폰, 폰즈, 폰즈 소스랑, 그다음에 이거 garlic crispy랑 onion이랑 후리아, 후리카케 다 뿌리고, 그다음에
아, 편한 대로 해. 어, 어, 어. 먼저 들어가고 영상 찍어줘.
그냥 들어가. 응.
멋있게 들어가야 돼.
되게 부들부들 떨면서 들어가는 거.
들어오니까 괜찮아.
아, 진짜? 물 만난 물고기. 영상이에요.
아, 셀카야?
영상이야.
아씨, 머리가.
호텔 수영장에서 자유형하는 남자.
전 수영을 못해갖고 이렇게 그냥 유유자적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을 다 보여주신 김병수 씨 한마디 하세요. 네 개의 수영을 섭렵한
오! 그럼 괜찮은데.
필터. <laughs>
아, 필터, 아씨. <coughs> 왜 괜찮은 거야?
수영은 껌이죠. 한마디 해줘.
아우, 수영은 뭐 밥 먹듯이 하는 거지.
거의 걷는 것보다 물 안에서 수영하는 게 더 편한 남자예요.
그림 같다, 진짜.
이거 너무 자체 보정. 예쁘다.
속눈썹.
아, 진짜 오늘. 저희 지금 와이키키 스냅 찍고 일몰 구경하고 있습니다. 일몰 스냅 찍었는데 찍는 동안 해가 다 져버렸어요. 근데 이 바닷소리가 너무 좋다. 자, 우리 화장한 김에 사진 좀 찍어볼게요. 오늘 스냅 찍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번째.
아, 이제 껌이지.
근데 오빠, 아, 오빠 근데 약간 별로 막 찍, 찍는 거 귀찮아하면서도 막상 잘하던데?
석양이 이쁜데 이쪽으로 하자. 나야 뭐 이제 프로, 프로 배우지. 저쪽이 이쁜데.
약간 이렇게 돌릴까? 이쪽 이거, 이거 잘 나올 것 같은데? 뭔지? 아, 여, 역광일까?
어, 안, 얼굴이 흑빛으로 나와.
아, 그러네. 역광이다. 그럼 이쪽, 이쪽, 이쪽으로 잡아봐. 이런.
여기도 다 검, 검, 검해져.
어. 약간 마지막 날 같다. 와이 그 석양 보면서 이렇게 앉아있다. 그 여행 마지막 날 같은데 우리에겐 아직 삼 일인
삼 박.
이 느낌이 약간 그 안 가봤지만 발리의 스미냑 쪽이랑 비슷할 것 같아. 거기도 이렇게 좀 되게 힙한 펍이랑 피자 냄새.
피자 뭐 골라볼래?
미국인데 생각보다 양이 작아요.
근데 냄새가 이미 좋은데?
미국인데 생각보다 양이
시식해보시오. 이거 뜨겁다.
영상이야?